할렐루야. 이삭의 복을 받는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29절로 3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을 봅니다. 답은 우리는 누구의 자녀인가? 먼저도 해드렸죠. 우리 믿는 자들은 누구의 자녀인가? 첫 번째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라 그랬고요. 두 번째는 이삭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또 누구의 자녀냐? 그렇게 하시고 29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아멘. 그러나 그때에 바로 아브라함 때죠. 육체를 따라 난 자, 그러니까 종 하갈을 통해서 난 형 이스마엘이죠. 이 성령을 따라 난 자, 바로 자유하는 여자 사라를 통해서 난 동생 이삭이죠. 그래서 뭡니까? 이스마엘이 동생 이삭을 핍박을 했죠. 이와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지금도 뭡니까? 마찬가지다. 그럼 이때 이스마엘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삭은 믿음이 있는 자. 그래서 지금도 믿음이 없는 자들이 믿음이 있는 자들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믿음이 없는 자들이 성공자같이 보이고 승리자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믿음 있는 사람들은 약해 보이고 실패자같이 보입니다. 사실 이 세상은 사단의 왕이기 때문에 바로 믿음이 없는 사람일수록 더 설치는 것이죠. 근데 뭡니까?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자, 그러면요, 믿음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는데도 하나님께서 그냥 두십니까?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건가? 아니죠. 아시죠. 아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는 것인데, 왜냐, 그거 같으면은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 계획이 있으시죠. 뭐냐? 마태복음 함께 봉독한 말씀 같이요. 나를 인하여, 예수님을 인해서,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모함을 하고 막 그러는 것이죠. 너에게 뭐가 있나니? 복이 있나니.
아멘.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믿는 사람이 이와 같이 핍박을 당할 때요, 욕을 먹을 때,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그럴 때 뭡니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복이 있다. 무슨 복입니까? 영적인 복. 금보다 귀한 믿음을 더 받을 수 있는 것이지요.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문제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허락하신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만유의 주가 되셨고요. 그래서 좋으신 그분께서 뜻이 있어서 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도움을 청하는 것이요. 할 것 같으면 그 마음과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받도록 해주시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넘어갈 수 있는 것이죠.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너에게 복이 있나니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는 복, 가장 귀한 복이죠. 그러면서 기뻐하고 즐거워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기뻐하고 즐거우는 것이 아니고 바로 내가 믿음을 받았으니까 성령께서 영적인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도록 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기뻐하고 즐거워라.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얘기죠. 성령께서 시키시는 대로 해라. 그러면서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영원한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는 훈련소가 되기 때문에 훈련장. 그래서 이 땅에서 편안하게 지나는 여기는 안식처가 아니죠. 그래서 오히려 뭡니까? 이와 같이 우리 믿는 자들이 믿음 자들에게 당할 때 그들은 점점 더 죄를 짐으로써 나중에 변명의 여지가 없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뭡니까? 더불어 이 땅 살면서 더 큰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믿음 받는 기회를 허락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그 다음 말씀 30절 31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성경 말씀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 바로 뭡니까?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 그런 얘기지요. 아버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내어 쫓아라. 계집종의 아들이 이스마엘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 이삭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했느니라. 천국 유업. 왜요? 바로 종의 아들 이스마엘은 믿음 없기 때문에 참아들이 아니죠. 그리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삭은 뭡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영이 살아서 얘는 아바 아버지를 알 수 있으면 천국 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천국 유업을 이삭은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즉 그 다음에 형제들아, 믿음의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우리는 뭡니까? 사라의 자녀, 믿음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천국 유업을 받게 되는 것이고, 우리를 핍박했던 그들은 승리같이 보였지만 결국은 영원한 실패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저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너희는 믿지 않는 자들이죠. 이스마엘 같이 믿지 않는 자들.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사단이 시키는 대로 못된 짓 하는 것이죠. 저는 너희 형제로다. 믿음의 형제들, 믿음의 식구들이죠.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바로 믿음이 없는 자, 이스마엘 같이 믿음 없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게 뭡니까? 믿는 자를 괴롭히는 사람은 결국은 천국 가지 못한다 그러는 게 그걸 알지 못하느냐. 그 다음에 에베소 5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우리 믿는 자, 너희는 아까 뭐 너희는 그거는 믿음이 없는 자들. 여기 너희는 믿음 있는 자들이죠. 이삭같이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세상 일. 그러니까 지금 당장 문제없이 지내고 편안하게 지내려고. 그래서 열매 없는 참다가 영원한 열매가 없는 어둠의 일, 세상 일에 참여하지 말아라. 사단의 시킨 대로 가지 말아라. 그럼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그럴 때 그럼 뭡니까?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리고 남들이 그래 같이 따라할 때 그들을 오히려 못하도록 해야 되겠지요. 그냥 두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뭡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결국은 천국 유업을 받지 못하고, 그런 믿음이 있는 바로 우리는 열매, 천국의 유업을 받아. 더불어 남들 잘못할 때 그걸 그냥 두지 말고 책망하는, 바로 이건 내가 하는 것이 아니죠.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해주시는 것이죠. 핍박을 받고 욕을 먹는다 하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이와 욕을 먹고 핍박을 받을 것 같으면 그만큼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온 식구마다 이와 같이 다 믿는 자가 되어서 천국 유업을 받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